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학 중 사리연구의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리연구의 목적은 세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째 단락은 이 세상은 대소유무의 이치로서 건설되고 시비이해의 일로서 운전해 가나니 세상이 넓은 만큼 이치의 종류도 수가 없고 인간이 많은 만큼 일의 종류도 한이 없나니라. 여기까지라고 한다면 둘째 단락은 그러나 우리에게 우연히 돌아오는 고락이나 우리가 지어서 받는 고락은 각자의 육근을 운용하여 일을 짓는 결과이니 우리가 일의 시비 이해를 모르고 자행자지한다면 찰나찰나로 육근을 동작하는 바가 모두 죄고로 화하여 전정 고해가 한이 없을 것이요, 이치의 대소유무를 모르고 산다면 우연히 돌아오는 고락의 원인을 모를 것이며 생각이 단촉하고 마음이 편협하여 생로병사와 인과보응의 이치를 모를 것이며 사실과 허위를 분간하지 못하여 항상 허망하고 요행한 데 떨어져 결국은 패가망신의 지경에 이르게 될지니 여기까지라고 말할 수 있으며, 셋째 단락은 우리는 천조의 난측한 이치와 인간의 다단한 일을 미리 연구하여다가 실생활에 다다라 밝게 분석하고 빠르게 판단하여 알자는 것이니라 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사리연구 목적 이 문장을 세 단락으로 임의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이죠. 소태산 대종사는 첫째 단락에서 세상에 대해서 정의합니다. 소태산 대종사가 바라보는 세상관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대소유무의 이치로서 건설되고 시비이해의 일로서 운전해 가는 그러한 곳이다 라고 대종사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은 대소유무의 이치로 건설된 천, 천조의 세상이며 시비이해의 일로 운전해 가는 인간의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소태산 대종사의 세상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천조의 대소유무인 일원상에 따라 인간의 시비이해를 운전하여 사람의 길을 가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은 세상이 넓은 만큼 이치의 종류도 수가 없고 인간이 많은 만큼 일의 종류도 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대소유무의 이치도 시간과 공간과 마음에 따라 펼쳐지는 프리즘이 다채로우며 시비이해의 일도 인간의 특성과 관계에 따라 펼쳐지는 프리즘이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빛이 비추면 이렇게 쫙 퍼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죠. 대종경 수행품 이십삼 장에 보면은 대종사 말씀하시기를요, 세상 전체가 곧 일과 이치 그것이니 우리 인생은 일과 이치 가운데에 나서 일과 이치 가운데 살다가 일과 이치 가운데에 죽고 다시 일과 이치 가운데에 나는 것이므로 일과 이치는 인생이 여의지 못할 깊은 관계가 있는 것이며, 세상은 일과 이치를 그대로 펼쳐놓은 경전이라 하면서 또 말씀하시기를요, 우리는 이 경전 가운데 시비선악의 많은 일들을 잘 보아서 옳고 이로운 일을 취하여 행하고 그리고 해될 일은 놓으며, 또는 대소유무의 모든 이치를 잘 보아서 그 근본에 깨침이 있어야 할 것이니 그런다면 이것이 산경전이 아니고 무엇이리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일과 이치이며 일과 이치가 산경전이니 일과 이치 속에서 살면서 일과 이치를 잘 연구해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둘째 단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둘째 단락에서 일의 십이해를 모르고 살면 앞길에, 이게 전정이죠, 전정. 앞길에 고해가 한이 없을 것이며 이치의 대소유무를 모르고 산다면 결국은 패가망신에 이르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게 둘째 단락의 말은 사리연구를 하는 이유와 목적은 고를 버리고 낙생활을 하기 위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게 둘째 단락에서 세부적으로 사리연구를 해야 되는 이유를 네 가지로 밝히고 있습니다. 이게 왜 사리연구를 해야 되냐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는 거죠. 첫째, 시비해를 모르면 죄고에 빠져 고해가 한이 없기 때문입니다. 만일 시비해를 모르고 마음대로 습관대로 행하면 어떻게 하면 불행해지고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는지 그 원리, 그 이치를 알지 못해 한없이 불행의 길에 들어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근을 동작하는 바가 행복은 원하나 불행을 초래하여, 행복을 막 원하는데 그런데 불행을, 불행이 계속 초래돼요. 결국 육근 동작이 다 죄고를 불러 앞길에 고해가 한없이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리 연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대소유무의 이치를 모르면, 자, 이번엔 대소유무가 나왔죠. 대소유무의 이치를 모르면 우연히 돌아오는 고락의 원인을 몰라 뭐가 돼요? 패가망신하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우리에게 우연히 돌아오는 고락이나 우리가 지어서 받는 고락은 각자의 육근을 운용하여 일을 지은 결과입니다.
고락은 각자의 육근을 운영하여 시비이해의 일을 짓는 결과입니다. 자, 특히 여기서 우연히 돌아오는 고락은, 이제 우연히 돌아오는 고락에 대한 내용이 천지 배은의 결과에 나옵니다. 우연한, 그 우연한 고가 나오는데요. 그 대목에 대해서는 그 전에 한번 정리를, 정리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내용을 그냥 간략하게 정리를 한다면, 우연히 돌아오는 고락은 불특정 대중인 공중 대중에게 지어서 불특정 다수에게 우연하게 받게 되는 고락을 말합니다. 이를 모르면, 이러한 원리를 모르면 우연한 고락을 외부에서 주어지는 행운과 불행으로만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 이유를 모르게 된다는 거죠. 대소유무 이치를 알아야, 대소유무 이 이치를 알아야 고락이 없는 자리에서, 고락이 없는 대자리에서 고락이 완연한 소자리가 확연해지고 고락으로 변태되는 유무의 원리에 따라서, 이러한 대소유무의 이치에 따라서 우연한 고락도 낙으로 돌리어 이 낙이 영원한 낙이 되도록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리연구를, 이 대소유무를 모르면 이렇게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락을 이게 낙생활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대소유무의 이치를 모르면 생각이 단촉하고 마음이 편협하여 생로병사와 인과보응의 이치를 몰라 폐가 망신하기 때문이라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대소유무의 이치, 그러니까 또 풀어보겠습니다. 생로병사에 물들지 않는 대자리에서 생로병사의 형상인 소자리가 확연하고 생로병사로 변태되는 유무자리를 드러내야, 이렇게 대소유무를 탕탕탕탕 드러낼 줄 알아야 생각이 단촉하고 마음이 편협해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흥망성쇠가 끊어진 대자리에서 흥망성쇠로 인과보응하는 유무 변화의 원리를 밝혀내야 생각이 짧고 마음이 협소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소유무의 이치를 모르고는 이렇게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 대소유무의 이치를 모르면 사실과 허위를 분간하지 못하여 허망하고 요행한 데 떨어져 패가망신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대소유무 이치를 드러날 때, 대소유무 이 이치가 확연하게 드러날 때 사실과 허위, 허위의 시비이해가 분간되는 것입니다. 대소유무 이치가 드러나는 자리가 사실이고 이게 가리면 허위라는 겁니다. 대소유무 이치에 바탕할 때 사실과 허위를 분간하여 허망하고 요행한 데 떨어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셋째 단락, 마지막 단락이죠. 셋째 단락에서 천조의 헤아리기 어려운 난측한 이치와 인간의 온갖 다단한 일을 미리 연구하여 실생활에 다다라 밝게 분석하고 빠르게 판단하여 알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목적의 결론이 딱 정리되는 거죠. 앞에 이유가 쭉 밝혀졌기 때문에요. 자, 이걸 보면 분석, 분석은 확실하게 밝히는 것. 분석은. 그 다음에 판단은 잘 판가름하는 것. 이게 보면 원불교 교전의 저본, 저본인 불교정전에서는 어떻게 표현됐냐면 빠르게 분석하고 밝게 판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문장이. 근데 원불교 정전에서는 분석은 밝음 정도로, 판단은 빠름 정도로 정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불교 정전에서는 밝게 분석하고 빠르게 판단한다. 판단하여 알자, 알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 개념이 조금 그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미리 연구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미리 연구해야 하는 이유는 대소유무 이치가 헤아리기가 난측하고 시비이해가 다단, 진짜 온갖 다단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미리 연구해서 하지 않으면 생각, 생각나는 대로 습관대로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리 연구는 다른 말로 하면 미리 준비도 되고요, 미리 단련도 되고요. 같은 말입니다. 대소유무의 이치를 따라서 시비이해를 미리 연구해 놓아야 실생활에 다다라 밝게 분석하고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이처럼 사리 연구를 하는 이유는 실생활에 다다라 대소유무 이치에 따라 시비이해로 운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실생활에 다다르게 하는 것이 바로 생활화입니다. 우리가 생활화할 때 말하는 그 생활화입니다. 생활화는 생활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딱딱 적용하는 것이죠. 생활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생활에 우리가 생활을 한다니까 생활에 빠져가지고 생활에 그냥 푹 저, 절어버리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생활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대소유무의 이치를 생활 속에서 시비이해로 운전해 가는 것을 바로 생활화라고 하는 겁니다. 생활에 다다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원상은 대소유무의 이치입니다. 이 이치에 따라 시비이해의 일을 잘 운전하는 것이 바로 사리연구의 목적입니다. 고락을 초월한 대자리와 고락이 분명한 소자리와 고락의 변화 원리에 따라 작용하는 유무자리에 근거하여서 고락의 시비이해를 잘 분석하고 판단하는 것이 바로 사리연구의 목적입니다. 어떻게 잘 분석하냐고요? 바로 고에서 낙으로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리연구의 목적인데, 이처럼 사리연구의 목적은 파랑고의 일체 생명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하는 그 방법이 되는 겁니다. 같은 말이 되는 거죠. 목적이 같습니다. 아, 오늘은 삼학 중 사리연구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이야기꾼 밤길튼 교무였습니다.